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또 제 자전거를 기차에 태우고 또 여행을 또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가야 할 곳은 바로 충청북도에 있는 제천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청량역입니다. 저는 이제 요 뒤에 있는 무궁화호를 타고 제천을 향해서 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 자전거를 지금 자전 기차에 실었고요. 이제 좀 있으면 삼십사 번 차는 출발할 겁니다. 함께 가-, 제천으로 가시죠. 접이식 자전거가 좋은 점이 역에서 역으로 이동할 때 이렇게 끌고 갈 수 있어서 되게 좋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제 제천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자전거하고 대중, 대중교통을 이용해 가지고 제천의 여러 가지 명소를 또 숨겨진 곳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처음에는 청풍문화재, 문화재 단지라고 해가지고 여기 충주호가 생기면서 수몰된 마을들을 이렇게 복원하고 그리고 그걸 이렇게 문화재 단지로 한 곳이 있어서 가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자전거로는 거의 한 두 시간 길이고, 그래서 버스를 알아보니까는 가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 만-, 그 차편이 많지도 않고, 그리고 이따가 열 시 반쯤에 한 대가 있는데 그거를 타고 갔다 오면은 오늘 제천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제천 근처에 있는 의림지를 포함해 가지고 다른 그런 가볼 만한 곳들을 한번 자전거로 가보겠습니다.
제천이 물이 깨끗하다고 그래가지고 이런 약재가 많이 발달한 곳이어서 약재 관련된 그런 시장이라든가 또 대학교 또 그런, 어, 거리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어, 여기는 솔방죽 생태공원인데 자전거 길이 잘 돼 있어요. 이 앞에서는 또 자전거를 무료로 대여도 해준다고 하니까 이쪽에 오시면은 이런 좋은 길을, 안전한 길을 자전거를 타고 바람을 가르면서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자전거 길 옆에는 또 이렇게 논이 있어요. 벼가 자라고 있는데 또 그 위에는 아파트가 있고, 진짜 도농복합이란 말이 이런 게 아닌가 싶은데 되게 좀 이국적이고, 아, 이국적이잖아요. 되게 멋있네, 우리나라가. 도심에서 조금만 벗어나니까 이렇게 푸르른 산과 그다음 논과 밭과 생태공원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또 안전한 자전거 길이 있어서 그런지 어, 다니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또 날씨가 기가 막히게 비도 안 오고 파란 하늘에 그 흰 구름이 멋들어지게 있어가지고 오늘 나오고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어. 중간에 길을 건너가기 전에 보니까 이렇게 육교 형식의, 근데 육교라고 하기에는 너무 멋있는 것 같고, 이렇게 자전거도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을 해놔서 그냥 육교를 건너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포-, 컨택 포인트를 짚고 가는 것 같아요. 오, 여기 보면 전망대도 있고 풀도 있고 쉴 수도 있고 사람이 걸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자전거도 걸어갈 수 있고, 어, 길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곳이네요, 여기가. 우와, 이제 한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가 바로 제천의 의림지, 오래된 저수지로서 되게 유명한 곳인데, 가는 길에는 이렇게 우륵샘? 뭐 하는 곳인가? 우륵이라면은 어, 아, 그 거문고를 잘 탔던 그 우륵 사람, 우륵이라는 사람에 관련된 곳인가 본데. 와, 여기 물도 나오네. 음. 우륵샘을 끼고 나오면은 저 앞에 바로 제가 가려고 했던 의림지가 있습니다. 저는 먼저 의림지 역사박물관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림지역 역사박물관. 여기가 바로 제천, 아니지. 여기가 바로 의림지 역사박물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오십 개가 훨씬 넘게 있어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나라의 고인돌이 그 권, 권세라 그랬나, 권, 뭐 하여튼 대장 그런 형태가 있나 봐요. 그래서 발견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 탄생불, 불교에서 뭐 설상천하, 유아독존 뭐 이런
확실히 역사박물관에 오게 되면은 이곳의 뿌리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고, 아, 옛날에는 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붕괴됐었구나. 우와, 생명의 나무 같아. 무슨 되게 작은 줄 알았는데 규모가 꽤 되고 되게 잘 해놨네요. 이제 의림지 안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안에 보면은 조그만 폭포하고 볼 되게 멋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갑니다. 어, 인공 폭포까지 분수쇼도 있고, 이렇게 문을 통과하면은 더 안쪽으로 가볼 수가 있습니다. 옛날엔 여기서 오리배도 타고 보트도 타고 여기가 이 근처 사람들의 거의 휴양지, 유원지였죠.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저수지가 있고 이렇게 누각이 있고 폭포가 있고 안에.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용추폭포에 아주 멋진 비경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와, 바로 이곳입니다. 아, 여기가 용추폭포라는 곳인데, 오, 굉장히 아름다워요. 이렇게 저수지만 있는 줄 알았는데 떨어지는 그런 폭포 같은 곳이 있어가지고 폭포 위에 정자가 있어서 어, 되게 무슨 한 폭의 수묵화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우와, 여기는 용추폭포의 위쪽. 와, 유리 여기 둘레길 가다 보면은 또 여기서 멋있는 사진 포인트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볼게요. 이 동굴을 안에 가면은 바로 여기서 보이는 포인트가 바로 여기입니다. 동굴 안 구멍에서 보이는 다리와 폭포. 의림지는 이렇게 호수도 호수인데 데크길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이 호수와 이 주변 수변길을 걷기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데크길을 나와서 보니까 여기 옆에 의림지 놀이공, 놀이동산이라는 곳이 있는데 옛날에 그 어린이 놀이동산 같은 곳인데 놀이기구도 있고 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주전투기, 서커스 기차, 그리고 바이킹, 미니 바이킹, 어, 회전목마도 있고 농구 게임도 할 수 있고 옛날 시설들이 이긴 한데 운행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아직 이용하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너무 삭막해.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아. 옛날에 자동차 돌아가는 거, 회전목마, 바이킹. 아, 사람, 두 사람이 타고 있어, 두 사람. 대박. 대박. 무한 루프 같은데. 이야. 의림지의 특징은 좀 아기자기한 그런 풍경과 아기자기한 놀이시설 같습니다. 그래도 어렸을 때, 어릴 때 아이들 데리고 오면은 충분하게 재밌게 놀 수 있고 또 즐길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비룡담 저수지를 가는 길입니다. 저는 잠시 자전거를 두고 한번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의림지 치유숲길 입구인데요. 여기서 이제 데크길을 따라 가지고 저수지를 한 바퀴 도는 코스로 되게 힐링이 되는 코스라고 합니다. 여기를 올라가는데 경사로가 완만해 가지고 웬만한 사람, 어린이나 어르신분들도 차근차근하게 올라가면 힘들지 않게 올라갈 것 같아요. 이런 거 되게 잘해놓은 것 같습니다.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은 올라올 수 있는 높이라서 너무 좋고, 그리고 이곳의 하이라이트 바로 저 동화 속에 나올 법 듯한 바로 유리성 같은 저곳입니다. 이런, 이곳은 비룡호 담수지인데 의림지에서 조금 더 올라오면은 제이의 의림지라고도 하나 보네요. 그리고 이곳의 시그니처 같은데 저기 성 같은 철제 조각품이 있어가지고 저기가 바로 조망대라고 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곳 저수지도 꽤 큰, 사이즈가 큽니다. 최근에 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또 물의 높이도 적당하게 있어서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이것이 이곳의 시그니처 구조물인 성 구조물이라고 합니다.
규모가 꽤 크고, 그리고 이게 밤에는 조명이 켜져 가지고 더 예쁘다고 하는데 밤에는 볼 수가 없으니까 지금 눈으로라도 봐야 되겠네요. 오, 참 조용하네요. 조용하고 혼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힐링의 길, 회복의 길, 그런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용두산 산림욕장 길인데, 야, 이렇게 산에다가 이렇게 좋은 시설을 해놓고 좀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보고 즐겼으면 좋겠는데 사람이 정말 없네요. 시끌시끌하는 것보다 조용하게 생각도 정리도 할 수 있고 자연도 볼 수 있고 멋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저수지 둘레가 굉장히 넓고 길어서 여기가 둘레길로도 이제 걸어서도 갈 수 있긴 한데 자전거로도 한 바퀴 돌 수가 있어요. 물론 찻길과 함께 도-, 가서 이제 안전을 위해 조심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그 데크길이 잘 돼 있고 함께 걸을 수 있으니까는 참 조성이 잘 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의림지하고 비룡호 저수지를 구경하고 나서 이제 요 밑에 있는 제천비행장, 제천 비행장을 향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자전거를 타고요. 와, 여기가 제천 비행장 길이라는 곳인데 예전엔 여기가 비행장이었다고 합니다. 비행장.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근데 지금은 비행장의 기능이 없어지고 대신 여기다가 꽃을 심어가지고 엄청난 꽃축제가 열리는 곳이네요. 아니, 시내 한복판에 이렇게 큰 비행장 부지가 꽃밭으로 돼 있어가지고 지금 가을이라 이제 코스모스를 심어놨, 심어놓고, 심어놨고 이제 계절별로 이제 꽃이 피겠죠. 와, 근데 도심에 이렇게 큰 공간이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한켠에는 이렇게 보라색 작은 꽃이 아주 넓게 심겨져 있어가지고 이게 보면은 전체가 다 이 보라색 꽃이에요. 보라색 꽃.
와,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이건 걸어서 다니기에는 조금 힘들 정도로 제 뒤로 지금 이런 보라색 꽃밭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비행장 크기만큼 돼 있는 곳이에요. 와, 여기는 웬만한 사람들 다 와도 다 주차하고 전부 다 즐길 수 있겠네. 확실히 이게 비행장 활주로를 이용해서 그런지 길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여기 이거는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걸어왔다 오-, 한번 걸어갔다 오세요라고 하게 되면 벌칙 같아요. 근데 잘 돼 있네. 비행장 부지가 크니까 한쪽은 코스모스, 한쪽은 보라색 꽃, 한쪽, 한쪽은 흰색 꽃, 이렇게 꽃을 테마별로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게 제천시에서 운영하고, 어, 관리한다고 그래가지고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 단장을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자연을 활용한 그런 테마가 있는 곳은 언제 가도 조-, 언제 봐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아침부터 여러 가지 곳을 가다 보니까는 아직 밥을 못 먹었는데 이제 중앙시장에 가가지고 시장에서 맛있는 음식을 한번 찾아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제천은 이렇게 자전거 길하고 찻길하고 구분되게 잘 해놔서 자전거 길이 잘 돼 있는 도시 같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고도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오늘의 메뉴는 한우국밥. 한우국밥을 시켰는데 시장의 반찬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하나도 남김없이 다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도너츠하고 찹-, 찹쌀 도너츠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느 도시든 간에 꼭 한번 있으면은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런 곳에서 저는 커피와 아까 산 도너츠를 먹습니다.
음, 음, 약간 유자향이 나네. 제천은 참 물이 많은 것 같네요. 곳곳에 이렇게 물과 관련된 인공 수로도 해놓고, 그 다음에 저수지도 있고 폭포도 있고, 도시 곳곳이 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어디 가면은 최대한 많은 곳을 가려고 막 아등바등 했었는데, 이제는 자전거가 있으니까 가면 가고 쉬면 쉬고 좀 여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 내 맘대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저는 지금 교동 민화마을이라는 곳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벼락, 담벼락에다가 민화를 그려놨네. 만화를. 동네가 삭막하지 않고 되게 따뜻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만화도 좋긴 한데 이렇게 우리나라 익살스러운 민화를 그려놓은 것들은 좀 특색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한 건 아닌데 그래서 더 특별해 보이는 게 바로 이런 아이디어 같습니다. 동네가 담벼락에 민화가 이렇게 주제별로 예쁘게 그려져 있네요. 민화마을 끝자락에는 또 여기 향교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오래된 건물이니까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 수 있나? 닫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문화체육관광부 전국 시범 향교 선정. 한번 가보지 뭐. 문이 잠겨 있긴 하네요. 아, 저기는 이 층으로 되어 있네. 누각이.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안에 들어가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느 지역을 오든지 간에 그 지역이 가장 오래된 건물이라든가 역사적 건물들은, 지역들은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해외여행을 가더라도 현대적인 것을 바라보기보다는 옛날에 지어진 건물들, 옛날에 지어진 남아있는 유적들을 보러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이런 멋있는 오래된 유적지, 뭐 사찰이든 향교든 뭐, 어, 뭐가 됐든지 간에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오늘 아침부터 이곳 제천에 와가지고 의림지를 포함해서 몇 군데를 돌아보고 이제 여기 제천 버스터미널에 왔습니다. 네, 버스에다가 이번에는 자전거를 싣고 이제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전거는 무사히 실었습니다. 이제는 서울로 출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제 두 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서울 동서울, 동서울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제천에서 여기까지는 한 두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어, 제천에서 있었던 많은 여행들 참 즐거운 하루였습니다.